안녕하십니까. 삼성전자 너로 정했다입니다. 삼성전자 역대급 투자 계획 내놓나 빠른 결단 위해 이재용 부회장 사면론도 솔솔. 기사가 하나 나왔습니다. 네, 미국과 한국에 대한 삼성전자의 투자 규모가 오십조 원을 넘어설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 현재 미국 오스틴의 파운드리 공장을 운영 중인 삼성은 백칠십억 달러 이십조 원을 투자, 반도체 파운드리 공장을 증설할 계획이며 투자 범위를 확대하는 방안도 검토 중이다. 삼성전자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으로부터 초청받아 지난 십이일 미국 백악관에서 열린 반도체 씨이오 서밋에 참석했다. 미국에서 반도체 사업장 있는 회사가 다 같이 뛰자라는 큰 메시지를 던진 것이라고 말했다. 뭐 이런 내용이고요. 어, 뒤에서도 좀 자세히 한번 다뤄볼 건데요. 또 평택 캠퍼스 피쓰리 라인, 피쓰리 라인의 투자 계획 발표도 올해 하반기께 공식화할 가능성이 높다. 어, 그리고 초미세 파운드리 제품까지 생산하는 첨단 복합 생산 라인으로 지난해 메모리 반도체를 생산한 데 이어 올해 파운드리 생산을 위한 설비 반입에 나섰다. 평택 그 공장에 대한 내용이고요. 어, 이 내용들이 전체적인 흐름이고요. 음, 역대급 투자 계획이 확실시 되기는 해요. 미국과 한국에 동시에 투자를 할 계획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미국 정부가 자국 내 반도체 투자를 놓고 삼성전자를 이미 압박하고 있는 가운데 밑장 빼기도 뒤로 물러서기도 할 수가 없습니다. 어떤 결정이든 해야 됩니다. 당연히 이득을 보는 한도 내에서 줄 건 주고 얻을 건 얻어야 되겠죠. 삼성전자는 이르면 다음 달께 미국 투자 계획을 발표할 전망입니다. 또 하나, 올해 하반기에 경기도 평택 캠퍼스 피쓰리 라인에 대한 신규 투자 계획도 나올 예정입니다. 기사 내용에서 다뤘듯이 미국과 한국에 대한 삼성전자의 투자 규모가 오십조 원을 넘어설 것으로 재계가 전망하고 있습니다. 현재 삼성은 미국에 이미 오스틴 파운드리 공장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오스틴 공장 아시죠? 얼마 전 한파 정전으로 인해 공장이 멈췄었잖아요. 반도체 이슈가 있었죠. 여기에 추가하여, 오스틴 공장에 추가하여 백, 약 백칠십억 달러 더 투자한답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이십조 원을 더 투자하는 계획이 있으며 여기서 멈추지 않고 투자 범위를 점차 확대할 가능성과 그 방안, 방안도 검토 중입니다. 이 내용들은 한미 정상회담에 맞춰 미국 투자 계획이 공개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어, 미국 투자 계획뿐만이 아니라 평택 공장 투자 계획도 이 부회장 구속이 아니었더라면 투자 계획이 아마 이미 발표됐고 진행 중일 수도 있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이 구속으로 아마, 아마도 조금 영향을 받았죠. 결정이 늦어지는 영향도 생길 거고, 지난 일월 사일 이재용 부회장은 첫 근무일에 평택 이 공장 파운드리 생산 설비 난입식에 참석했고 그 중장기 앞으로의 그 전략을 점검했었습니다.
이유브이 기반 최첨단 생산시설 설비 투자를 어, 결정 및 진행하는 과정이었었거든요. 어, 이런 것들이 지금 현재 구속으로 어, 좀 밀려 있지만 어쨌든 이번 바이든 정부의 압박으로 인해 삼성이 결정해야 할 전면에 나서게 되었고 이게 정부에도 영향을 줬습니다. 얼마 전 문재인 대통령도 삼성의 그 사업에 대해서 규제도 조금 풀어주고 적극적 지원도 아끼지 않겠다고 말씀하셨거든요. 이재용 부회장 사면론이 솔솔 부상하는 게 뭐 이런 이유이죠. 반도체 품귀 현상으로 미국과 중국 등의 노골적 투자를 요구하고 있고 이런 상황에서 총수의 역할이 절실하게 필요하다는 지적에 그 여기저기서 나오겠죠. 그런 말들이. 홍남기 경제부총리도 그 이, 이, 이재용 부회장 사면론에 그 건의하겠다 말을 하였고요. 헌데 박범계 법무부 장관은 검토한 적이 없다, 검토할 생각이 없다 하고 또 일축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은 금방 변할 수도 있으니 뭐가 맞는지는 아직 잘 모르겠고요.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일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죄에 대해 무조건적인 사면이 아니라 경제와 나라의 미래를 보고 다른 방법이나 유예 정도의 해석을 볼 수도 있다는 게 어, 삼성전자를 투자하고 있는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반도체를 대표하고 또 나라를 대표하는 삼성전자가 좀 더 나은 결정과 상황이 오길 바라는 마음이죠. 반도체 강국 자리를 뺏길지도 모르는 게 현실입니다. 어, 뭐 유럽, 중국, 미국도 엄청 나서고 있고요. 지금 이제 촌각을 다투는 일이 될 수도 있어요. 세계 각국이 반도체 산업을 키우겠다고 나서고 있잖아요. 주도권을 놓치지 않으려면 이 부회장이 하루빨리 경영을 진두지휘하는 게 없는 것보다 낫겠죠. 네. 뭔가 결정을 빨리 지을 수 있는 건 확실한 거니까요. 미국과 한국의 오십 조를 계획하고 있는 삼성전자. 음, 오십 조뿐만이 아니라 좀 더 더 전방위적으로 확대할 가능성이 더 많다고 합니다. 이런 사업 방향과 가능성은 삼성전자 주식을 가지고 있는 우리에게 아주 좋은 소식입니다. 삼성전자 사업이 잘 되면 우리의 자본이 그만큼 상승하잖아요. 삼성전자 주식을 가지고 계시다면 진행 상황을 잘 지켜보시면서 좋은 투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